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신테카바이오입니다. 신테카바이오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워낙에 시가총액이 2,500억 원 정도밖에 안 되고요. 특히 대한민국 시장에서는 꽤나 좀 알려지지 않은 그런 섹터인데, 쉽게 말해서 AI 바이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슈뢰딩거가 굉장히 유명하죠. 이 AI 바이오 플랫폼, 그러니까 AI와 의료를 협력할 수 있는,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루닛이라던가 혹은 뷰노 이런 기업들이 의료 AI 쪽에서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실적으로 검증이 되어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정점에서 혼란기로 넘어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신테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그래 봐야 이제 두 배 정도 두 배밖에 오르지 않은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최근에 테마주 장세에서는 두 배는 많이 오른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테마가 끼게 된다면 10배 정도로 오르는 것이 최근에 이제 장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루닛도 10배 넘게 올랐고요. 루닛 같은 경우는 한 13배, 14배가 올랐고, 뷰노 같은 경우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10배 이상, 한 12배 정도 오른 상태입니다. 이에 반해서 신테카 바이오는 실상 2배 정도, 2.5배 정도 올랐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말아야 되느냐, 혹은 관심 종목에서 지어야 되냐 하면은 저는 딱히 그런 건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이런 테마주 장세의 특성이 오르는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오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테마주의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들은 최소한 10배 이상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도 업종, 대장주 역할하는 기업들이 그런 것이고, 지금까지가 뷰노와 루닛이 그런 역할을 했다면 이제는 신테카 바이오 같은 기업들도 꽤나 지켜볼 만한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9월 6일에 신테카 바이오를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 한국 의료 AI 핵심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9월 6일이라면 정확히 이날이죠, 이날. 이날 9월 6일 이날에 매수해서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이 9월 8일 오후 4시 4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VI가 꼈습니다. VI가 끼면서 단기로 접근한 경우 매도도 가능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당시에 주가가 대략 한 13%가량 오르고 있었을 때였는데 이때 저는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들고 갈 생각으로 말씀드렸고, 저는 매도하지 않았어요. 매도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VI도 말씀드리고 있고, 매수할 때도 말씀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다만 그렇다면 이 기업에 대한 매력이라던가 혹은 실적에 대한 성장성, 방향성, 특히 이제 의료 AI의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에 대해서 좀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AI 플랫폼, 신약계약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신약 개발 단계부터 후보물질 발굴이라던가 혹은 임상 1상, 2상, 3상까지 가는 과정에서 AI를 활용할 경우 신약 후보물질 발굴에서는 일단은 최소한 5배 이상의 그런 시간 효율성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제 신테카 바이오에서 하고 있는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에도 꽤나 유의미한 그런 치료의 효과라던가 혹은 플랫폼이 좀 개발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자, 일단은 AI 활용 시 이제 전통적으로 사람을 갈아 넣어서 시간을 갈아 넣어서 하는 것보다는 비용이라던가 혹은 시간을 훨씬 더 큰 폭으로 단축시킬 수 있고요. 따라서 이 AI 플랫폼에 대한 그런 기술력이라던가 혹은 범용성, 확장성 이런 것들을 좀 지켜봐야 되는 것인데, 저는 신테카 바이오만큼 대한민국에서 압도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기업은 사실상 국내에서는 전무하고요. 전 세계에서 봤을 때에도 꽤나 매력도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자, 신테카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슈퍼컴퓨터, AI 기업은 당연히 슈퍼컴퓨터가 있어야 합니다. 특히 AI 의료기업 같은 경우는 신약 후보물질이라던가 혹은 임상에 대한 그런 방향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미 AI를 통해서 수만 가지의 경우의 수를 따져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슈퍼컴퓨터의 유무는 필수적이다. 다만 국내 같은 경우는 슈퍼컴퓨터 보유 의료 AI 플랫폼 기업이 전무합니다. 뭐 빼고? 신테카 바이오 빼고. 자, 신테카 그 해외에서는 슈뢰딩거 정도가 슈퍼컴퓨터 2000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슈뢰딩거의 시가총액은 현재 3.3조 원 정도 됩니다. 시가 3.3조 원이고, 참고로 신테카 바이오는 시가총액이 2천억, 2.2천억 정도, 2천억 정도, 2,200억 정도 되죠. 그런데 슈퍼컴퓨터는 3,000대 보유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10,000대, 그리고 3만 대까지 늘릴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10배 이상인 슈뢰딩거보다 슈퍼컴퓨터 보유 수가 오히려 1000대 정도가 더 많은 거예요. 대한민국 기업에서는 전무합니다. 다른 기업들은 전부 다 테마성입니다. 전부 다 테마성이라고 봐도 전혀 무관치가 않아요. 다만 이런 신테카 바이오만이 슈퍼컴퓨터를 3000대 정도 들고 있고요. 이미 글로벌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10개 이상의 그런 업체들과 MOU라던가 혹은 협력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미 내년부터는 실적에 대한 성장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일단 신테카 바이오에서는 밝히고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주봉으로 본다면 이 추세를 봤을 때에도 이런 저항라인 부근에서 돌파, 이탈, 돌파, 이탈, 돌파가 나오면서 꽤나 많은 물량을 이제 가져간 것이 보이고요. 그 이후에 N자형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라인에서 N자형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고, 돌파가 조심스럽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그 전에 주가의 고점은 그 전에 2019년, 2020년도쯤에 나타났던 것이고, 2020년 10월에는 약간 48,700원, 현재는 18,400원으로 그래봤자 2.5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저는 지금 같은 테마성 장세에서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장세는 아니지만 이 장세에서도 만약에 돈을 번다고 한다면 이런 기업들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나마 펀더멘탈이 굉장히 강력하고 성장성이라던가 혹은 지금 가장 매력적인 AI와 의료가 결합해 있는 기업들을 봐야 된다는 점에서 신테카 바이오를 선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유전체 빅데이터 기반의 AI 신약 개발을 하는 국내 유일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다른 기업들과의 협력을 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뭐 국내 유일이 정말로 맞습니다. 특히 이제 국내에서도 유전체 분석 기술을 확보한 기업이 역시나 유일하고요. 이미 AI 기반의 플랫폼 가지고 면역 항암제에 대한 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특히 이제 딥매처를 통해서 합성 신약과 항암 백신을 만들고 있고, 애니오스캔을 통해서 이제 신생 항원을 이제 발굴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상 뭐 타켓 확장성이라던가 혹은 이제 암 환자에 대한 신생항원을 발굴한다던가 유전체를 분석한다던가 뭐 3,000대 정도 추후에는 3,000대 이상의 슈퍼컴퓨터 보유할 수 있다는 점을 봤을 때에도 저는 지금의 주가가 사실상 고평가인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럼에도 지금의 장세에 맞는다고 했을 때 지금의 주가가 고평가를 한다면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슈뢰딩거조차 이미 3조 원 정도를 넘어섰기 때문에 시가총액 3조 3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많이 빠져서 3조 3조 원이다. 원래는 10조 원 넘어섰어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막 2천억 원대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아무것도 없지 않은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저는 조금 더 주목할 부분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뭐 딥매치라던가 혹은 네오 ARS 외에도 6개 정도의 플랫폼을 더 준비하고 있고 개발이 되고 있고 이미 나와 있는 그런 플랫폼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는 결국 대한민국의 슈뢰딩거 혹은 슈뢰딩거 이상의 그 면모를 보일 수 있는 기업이 신테카 바이오라는 점은 사실상 인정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이런 것들이 실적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걸릴 것인지, 흑자전환이 되기까지, 주주 환원책이 발생되기까지 얼마나 걸릴 것인지가 문제인 것인데, 일단 성장성에 대한 그런 확보라던가 혹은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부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꽤나 투자자들로 하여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AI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사실상 뭐 후보 물질을 개발한다거나 서비스를 준다거나 외주를 준다거나 나아가서 에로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특히 이제 자체 신약뿐만 아니라 외부의 신약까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은 기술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 어느 누가 10년이 걸려서 만든 혹은 10년 이상이 걸려서 만든 후보 물질들을 AI 플랫폼에 맡기겠습니까? 전혀 맡기지 않아요. 절대 맡기지 않습니다. 기술력이 철저히 확보된 기업들, 슈뢰딩거라던가 신테카 바이오 이런 기업들에만 이제 맡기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후보 물질에 대한 그런 발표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히 좀 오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유럽 기업이라던가 이런 쪽도 이제 협력을 이미 하고 있는 것이고요. 3,000대 정도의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있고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합니다. 참고로 3,000대 이상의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은 네이버, 카카오밖에 없어요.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 그리고 SKT, 뭐 잘 모르겠는데 SKT, 아무래도 네이버가 거의 확실하고 카카오, SKT 정도밖에 없습니다. 있어봤자 나머지 기업들은 없어요. 정말로 없습니다. 삼성 SDS 정도가 이제 그나마 후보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데, 네이버 정도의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신테카바이오이고, 신테카바이오는 AI 플랫폼에만 이제 온 힘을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성과가 내년부터 나올 것이라는 것이 예상이 된다면 지금의 2200억이라는 그런 시가총액은 사실상 지금 당장에 봤을 때는 고평가라고 볼 수는 고평가라고밖에 볼 수밖에 없겠지만 추후 미래를 봤을 때에는 조금 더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루닛과 이제 뷰노에 대한 그런 검증 절차가 펼쳐지면서 이쪽에 대한 변동성이 크면 그 이등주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이등주는 높은 확률로 이런 쪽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만약에 1만 대까지 증설이 된다면, 그러니까 확정이 된다면, 혹은 1만 대까지 증설이 되면서 3만 대 증설까지 발표를 공식적으로 하게 된다면 이 기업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3,000대의 그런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2,200억이라는 것은 슈퍼컴퓨터 한 대에 대략 3천만 원 이하 정도의 그런 가치밖에 부여하지 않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실적에 따라서 봤을 때는 가치평가가 될 수 없지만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성장 잠재력이라던가 혹은 자산의 가치라던가 데이터의 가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특히 테마성 이슈가 지금 온 주식시장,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덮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에도 분명히 좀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 특히나 기술적 분석만 잘 해낸다면은 low risk, high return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오늘 약간 12에서 13% 정도 올랐을 때, VI가 꼈을 때 단기로 투자한 경우는 매도 가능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매도를 하지 않은 이유도 추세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조금 더 가져가면서 지켜볼 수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테마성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펀더멘탈적으로, 그나마 가치평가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신테카 바이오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의료 AI에 대해서 뷰노와 루닛도 함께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다는 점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아시죠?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닙니다. 저 역시나 이미 수익을 어느 정도 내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돈이 됩니다. 필승!